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김인술입니다. 오늘은 냉동기 설비 배관 일 차 끝났습니다. 그래서 누설검사 또는 기밀 테스트라고 그러죠. 그 부분을 시행을 할 겁니다. 근데 대부분이 여러분들께서 질소를 넣으시는데 주입을 해서 압력을 가야 되는데 어디 부위에다 어떻게 넣어야 될 거냐 하고, 일반적으로 뭐, 응? 냉동기 연결하듯이 뭐, 어, 이 저압 측에는 저압 게이지, 고압 측에는 고압 게이지 이렇게 연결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저압은 보통 우리가 투투 같으면 팔 점 오 킬로그램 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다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넣게 되면은 게이지 바늘이 넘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고압 측, 이렇게 고압 측을, 고압 측이죠. 이렇게 빨간색 고압 측 호스가 저압 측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질소를 어디에다 어떻게 넣을 거냐 그럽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전체 사이클을 할 때는 음, 뭐 고압에다 넣고 저압에다 동시에 넣을 수도 있지만 게이지가 저압 게이지를 못 물리기 때문에 저압 측에다가 연결해서 이 서비스 밸브 또는 킹 밸브라 하는 부분을 미들 시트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지금은 백 시트가 돼 있기 때문에, 예, 밸브 시트가 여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막혀 있습니다. 그러나, 음, 이 밸브를 미들 시트, 자, 이렇게 미들 시트를 해 놓으면 일 방, 콤프레셔 이 방, 흡입배관 삼 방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저압 측에다 질소를 넣게 되면 저압 흡입관을 통해서 거꾸로 액분리 거쳐서 실내 쿨러 거쳐서 팽창 밸브 거쳐서 전자밸브 앞에까지는 저압 측이 냉매가 차게 되고요. 다음에는 고압 측은 압축기 몸체를 통해서 헤드 통해서 고압 서비스 밸브 통해서 뭐 유분리기, 응축기 다 거쳐서 안에 전자밸브 앞까지 질소가 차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어, 이렇게 신규 설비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어, 증발기가 새고 있다, 혹시 저압측이 새고 있다 그럴 때는 고압측까지 질소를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럴 때는 반폐 같은 경우는 고압측의 서비스 밸브 또는 킹 밸브를 프론트 시트에 잠가버리고, 자, 이쪽으로 못 가게 합니다. 그리고 유해수 밸브 잠가버리고, 이 유해수 밸브 잠가버리고, 그 다음에 고압 측에서 저압 측으로 넘어갈 수 있는 중간에 브라켓 밸브 또는 여기가 밸브 하나 또 있습니다. 이 밸브를 크로스 시켜버리면 압축기 토출에서부터 여기 이 마지막 밸브까지 또는 이 밸브까지는 질소가 안 차게 됩니다. 그래서 압축기 몸체와 저압측만 질소가 차게 돼서 저압측만 질소 작업을 해서 누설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압측으로 안 내야 되니까 고압측에 질소가 안 들어간 만큼 질소도 절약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질소는 어느 정도 압력으로 넣을 거냐. 처음부터 질소를 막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넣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질소는 처음에 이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서도 안 샌다 그러면 뭐 십 킬로그램, 또 십 킬로그램 안 세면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안 세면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에서 안 세면 이십오 킬로그램, 그리고 이십오 킬로그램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자밸브 같은 경우는 맥시멈이 회사마다 틀리지만 이십육 킬로그램 또는 이십구 킬로그램입니다. 삼십 킬로그램을 넣을 때는 전자밸브가 변형이 생길 수도 있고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압력 게이지가 고압은 삼십오 킬로그램 있지만 저압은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있습니다. 음, 순간적으로 압력을 세게 넣게 되면 이 게이지 바늘이 넘어가서 고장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시고, 자, 역순으로 가야 됩니다. 자, 압축기 서비스 밸브, 흡입측의 서비스 밸브 미들 시트, 그 다음에 고압측, 고압측의 밸브 열려져야 됩니다. 매니폴드 게이지 밸브가 열려져야 됩니다. 자, 열리고, 자, 열렸습니다. 자, 이렇게 다 열렸고요. 어, 질소 중간에 밸브가 달려있죠. 자, 이제 질소 호스를 쭉 따라가서, 쭉 따라가서 보겠습니다. 자, 질소병의 차에가 고박이 돼 있죠. 자, 고박이 됐습니다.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 의해서 어, 고압가스는 세워서 이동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도방지 장치에 의해서 고박이 돼야 됩니다. 자, 질소병은 티피는 이백오십 바, 이백오십 킬로그램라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 사용하는 압력은 에프피는 백오십 바. 우리가 충전해 주세요 할 때는 안전하게 백오십 바에 팔십 퍼센트인 백이십 킬로그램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질소병에는 반드시 질소 레귤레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질소 레귤레이터 이렇게 보시면 이 힘이 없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를 처음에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가압한 상태 그대로 놓게 되면 초보분들이 메인 밸브를 열었을 때 삼십 킬로그램짜리 나가게 되면 저기 호스가 터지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질소 레귤레이터는 이렇게 풀어놔야 됩니다. 압력이 안 걸리게끔. 자, 이제 메인 밸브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장갑이 오른손은 없습니다. 자, 지금 어제 이 통을 새 걸로 바꿨습니다. 근데 어제 비가 와서 그러고 날씨가 차가워서 그런지 현재는 백 킬로그램의 압력이 걸려 있습니다. 자, 백 킬로그램. 이 차 측은 영이죠. 자, 그러면 얼마를 할 거냐? 여기는 제가 이십 킬로그램로 맞춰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바로 맞추면 실제 저쪽에서는 최고 한 십칠 바, 팔 바 정도 나갑니다. 왜냐하면 호스 사이에 압력 강하가 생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힘이 받습니다. 이렇게. 아까 보시면, 자, 여기서는 이렇게 돌려도 힘이 안 받지만, 자, 이제 힘이 받습니다. 자, 압력이 올라가죠. 서서히. 자, 올라갑니다. 서서히. 자, 올라갑니다. 자, 이십 바에다 제가 맞췄습니다. 자, 질소병의 압력이 백이십 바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현재 날씨 때문에 그런지 백 바. 자, 그리고 출구 측의 압력은 이십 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 이쪽에 왔습니다. 자, 압력 영영이고요. 자, 게이지 영영입니다. 이 밸브를 좀 조작을 해서 서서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소 들어가는 소리가 쉬 소리가 나죠? 쉬 소리가 납니다. 그죠? 자, 유블릭에서 오일이 넘어가는 소리도 꾸룩꾸룩꾸룩꾸룩꾸룩 나죠? 자, 질소의 압력이 고압, 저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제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이 킬로그램 정도에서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킬로그램 멈췄습니다. 자, 이 킬로그램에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비눗물이라고 하는 퐁퐁이나 빅블루 이런 거 가지고 한 번씩 테스트를 해 보셔야 됩니다. 빅블루 갖다 퐁퐁 갖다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일 차, 일 차 실외기 쪽만 할 때 검사를 해놨기 때문에 보이시면 지금 배관이 하얀 뭐 막 이렇게 뭐 이상한 가루 같은 게 묻어 있는데 이게 일 차적으로 실외기 쪽에는 퐁퐁으로 다 검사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배관에가 이런 하얀 게 묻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기 쪽은 안 샜기 때문에 일단 나머지 부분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십오 킬로그램 정도까지만 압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샜기 때문에. 자, 질소를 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질소가 들어가죠. 자, 질소가 들어가고요. 자, 게이지 압력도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자, 지금 찌찌찌 소리는 유분리기에 오일 채우는 오일이 지금 소리가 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어, 다른 부분은 일 차적으로 다 점검을 했기 때문에 어, 십오 킬로그램까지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지금 서서히 들어가죠. 한 번에 확 여는 게 아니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고압, 저압, 유압 십오 킬로그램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 조금 이따 십오 킬로그램에 표시를 하고요. 내일, 내일 오늘 날씨, 지금 이 시간에 날씨 계산 표시해 놓고 내일 이십사 시간에 왔을 때 이 압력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 누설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질소 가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질소 누설 검사가 이상이 없고 그러면 나중에 이런 배관들은 다 닦아야 됩니다. 닦아서, 어, 이런 부분을 다 닦아내야지 부식이 안 됩니다. 이상으로 질소 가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